But the air source to sky. No touch. 에 die. She can't it can't remedy to go. Your boy now in the army lost to you a them at all. Your boy now in the army lost to you ain't them at all. But now he's not your son, he's everyone's son. Just so happens I have some paint on me. Oh, oh! Oh! Uh -oh. <laughs> What's the matter? Has paid, but how? Dunno. Hmm, might be a problem. Man's how, no! I order! Man's nose! I guess I do. Depends what. Bad old cutlery! redania Birdo. Shields-like. Guess I can give it a shot. Got a brush? Bird Think so? As long as you're happy with it. Man's good. Not like other man's they choose. Watch out, horsey. Danger. 하나 맛있는 고기 당길이 뭐야? 아이건아게롤티의그림 센스가 이정였어 몰라 일단 아무튼 로드에서 제가 직접 그리기 한번 해 보자. 네가 하는 편이 나을 텐데 한고해 보자. No, 어떻게 그랬길래? No, 어? 게로트보다 난데 니가? <laughs> 아니야. 게로트보다 니가 <네가> 예술감각은 위다야. <laughs> 이퀘스트의 재미는 이 포인트구나. 트롤이 게롤트보다 그림을 훨씬 잘 그린다라는 게. <laughs> 그러면서도, 나를 형편없어라고 자신감을 잃고, 겨려하고 있는 트롤. 이게 이 퀘스트의 제비 포인트네. <laughs> 약간, 그, 인지가 뒤틀려 있다. 이것도 뭔가 암시하는 것 같다. 얘가, 그, 군인, 자기가 이제 무슨 군인, 르다니아 일병이 된 것처럼 군는 거랑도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게롤트가 훨씬 못 그렸는데, 역시 인간이야. 네가 잘 그렸어 넌 착해 이렇게 대답하고 자기가 훨씬 잘 그렸는데 난 역시 그림을 못 그려 이러는 게 뭔가를 되게 시사해 준다 이거 좀 정신이 좀 우울한 사람들 특징이기도 한데 자존감이 낮거나 근데 <laughs> 이렇게 트롤이 훨씬 잘 그렸어 옆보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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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좀 봐라고 하네 미안하다 they say that you can hear screams from the other side of the punto at night. aye, but you know the screams aren't the worst. if you listen close when the moon's full, you can hear this cackle from vellum. old women laughing, but in a way that makes me shiver. whenever i hear it, i shut my windows, bar my doors and sing lullabies to my kids till dawn. to keep them from hearing. 그 마녀들, 야, 요 놀이는 폴란드랑 우리랑 똑같네. 이거 우리는 뭐라고 불렀더라? 발, 그 발, 한발두발 발 하는 것까지 똑같네. 이거 우린 뭐라고 불렀지, 이 거를? 왜 이렇게 아이마 위쳐라고 외친 애들이 많니? 위쳐에 살면 되게 고대단다. <laughs> 엄마 말 듣고 공부 열심히 하는 게더 나을 걸. <laughs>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아.

라도비드와 필리파의 일아트 위쳐2의 그 관계 막연히 잘나오는 소설에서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 암시되어 있는 라도비드가 앞으로 어떤 왕이 될 것인가 근데 소설에서는 필리파, 에리아트, 체육까지도 이미 사실은 다 나와 있는데, 이건 뭐 게임이다 보니까.

심오한데? 세상은 순환하는구나 사람은 고기를 먹고 물고기도 사람을 먹고 얘네들이 지금 전쟁 와중에 사람 고기를 먹고 토실토실하게 살쪘나봐 그렇게 생각할까 약간 끔찍하다 근데 학생! <laughs> 여기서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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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마시고 있는 게니? 시험 끝나고 술 한잔하면 기분 좋죠? 근데, 시험 끝나고 술 한잔 하는 것도 기분 좋은데, 시험 째고 술 한잔 해보신 분 계신가요? <laughs> 그래도 기분이 좋긴 한데, 결과가 잠당할 수없었지저 대사가, 방금 응병이 한 대사가 소설의 레퍼런스에요. 바로 샤니의, 대사예요, 샤니의 대사, 샤니의 대사. 샤니의 대사기도 하고, 근데 샤니의 스승의 대사이기도 하지. 소설을 본 사람만 알수 있는 레퍼런스에요. 이 대사가 그거랑 연결된 건가 보다 방금 캐스트랑. 아, 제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어이 달라? <laughs> 뱀파이어가 부유한 사람만 노릴 수가 있나? 아, 이 대사 웃기네 어게 해? 이게 <laughs> 노래를 하는 거야, 니네 지금 <웃음> <웃음> 세상에 <웃음> 시기한 관계긴 <관경이야. 웃음> 트롤보다 못한데, <laughs> 아이 그림도 트롤에게 지더니, 노래마저 트롤이 낫다야. <laughs> 아 m s t a n d i s t a i a n d i n 지 I'm s t a n d i s t i n 이 t a n d i 개더린 집어쳐. Damn y o 아이 못생기게 됐지. 야 그렇게 툭들으면 어떻게? 아. 야 근데 술체지 안 보여. 와우 지금 지금 아 이거 쉽게 먹겠는데어우막사 어? 야. 이거 어떻게 거야? 컷신는 넘어갔어. Where's that damn catacan? 살았어. 와! 맙소사. 치죽다 이거 아, 이것이 위쳐의 삶이로구나. 아, 힘들다 힘들어. 돈 되게 조금 주고 이거 진짜 삼척 크람 받아야 되는데. 아, 중독도 차 오른다. 차 올라, 저거 중독도 다 차서 죽진 않겠지. 설마 야, 체력 미친 듯이 따는 거 봐. 와, 설마 죽는 건 아니겠지. 아니, 너무 빨리 떨잖아. 아니, 저거 어떻게 해, 해결해? <laughs> 아, 아 명상으로 해독하는구나 명상으로 이거 운기조식이네 운기조식 이거 아주 좋은 메카리즘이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모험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